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볼품은 별로 없지만 <laughs> 봄을 이뻐하는 사람으로서 모두 다 그렇죠. 이거는 다시 또 모근이가 지고 있어요. 이거는 블루베리 음, 얻었어요. 블루베리도 접이 되나 봐요. 꺾어 꺾고질 해갖고 이랬다네요. 우리 공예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죠. 집안에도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이거는 말라가요. 왜 그럴까요? 갑자기 밖에 들려서 그런가 봐요. 안에 있다가. 그죠? 다음에 또 예쁘게 피면은 말씀드리겠지만, 뭐 이게 뭐 저거 뭐야 그거 나, 파리하고 뭐 날뿌리로 뭐 쫓아낸다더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꽃이 이제 제가 잘랐어요. 시들었어요. 우리 동네 착한 사람이 들어오셨거든요. <laughs> 그래갖고 이제 다 짓고 나면은 저희 동사하고 전부 다 신우도 그렇고 말해놨어요. 도자기 하러 가자고. <laughs> 시간 날 때 새들 소리가 들리는가 모르겠다. 요즘 너무 좋아요. 새들이 째자자자 짜자자자 노래하니까. 오늘은 까치도 오네요. 노래해주네요. 좋은 일이 있을라나 봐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안 하겠습니다. 저는 고추장을 뚜껑을 열으러 가겠습니다. <laughs>